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델링 마스크에 대해서 잘 바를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링 마스크의 경우 이 모델링 마스크를 개고 났을 때의 질감이 매우 중요한데요. 어느 정도의 질감이 가장 바르기가 좋은 상태이냐면 살짝 묽지도 그리고 뻑뻑하지도 않은 상태가 되었을 때, 완성에 가까운 상태가 되었을 때까지 예쁘게 밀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부분은 시험장에서는 알갱이가 보이지 않도록 최대한 잘 개어서 충분히 이 밀착력을 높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이 스파츌라에 예쁘게 담는 것이 가장 잘 바를 수 있는 팁입니다. 그래서 스파츌라가 흐르지 않도록 충분히 적당량을 묻혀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화장솜이 절대 밀리지 않도록 먼저 덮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밀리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유의해야 될 부분이 화장솜이 밀리지 않도록 처음에 도포를 통해 먼저 덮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이마 부분을 덮어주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스파츌라에 적당량을 올려두고 이 올려둔 부분을 가지고 왼쪽과 오른쪽을 살짝 이동시켜 양을 분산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코 부분인데요. 코는 뭉뚱하게 만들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당량의 모델링을 덜어준 상태에서 초보 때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서 만들어주면 뭉뚱하지 않게 예쁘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적당량을 덜어서 이번에는 반대편 볼 부분으로 돌려주면 되고요. 자, 이때 사이드 라인은 도톰하게 예쁘게 발려질 수 있도록 양을 조절해주면 됩니다. 다시 반대편 입 주변은 최대한 입을 제외한 부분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것이 예쁘기 때문에 주변을 살짝 돌아가면서 예쁘게 펴발라 주시고요. 자, 이때 유의해야 될 거, 인중 쪽을 바르기 위해서는 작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끝에 살짝 밀착시켜서 반대편 인중으로 끌어당겨 오듯이 만들어주면 예쁘게 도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시켜주면 됩니다.